우이동과 신설동을 잇는 우이선 경전철 309 공사 현장. 오는 2014년 9월에 완공 예정이지만 한창 바쁘게 공사 중이어야 할 현장은 아무런 작업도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시공사인 고려개발의 자금 지원이 끊겼기 때문입니다. 지난 2011년부터 워크아웃 중인 고려개발의 채권단이 수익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우이선 경전철 사업에 대한 자금 지원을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려개발 측 현장 관계자는 조만간 경전철 공사를 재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사는 조만간에 재개를 할 거예요. 왜냐면 자금단에서 아마 오늘 내일 중에 결정을 해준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일단 우리 사실 고려개발은 뭐 일을 하고 싶죠. 본사 쪽에서도 일단 이제 재개 준비를 해라. 그래서 지난주부터 이제 장비고 뭐고 이렇게 알아보고 있어요.
다른 지역에 비해 경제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돼 조기 착공됐던 우이선이 수익성 부족 등의 이유로 공사가 중단되면서 나머지 6개 경전철 노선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오는 3월 검토 중인 경전철 사업 추진 여부에 대한 계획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 취임 후 무기한 연기됐던 6개 경전철 노선 가운데 동북선과 신림선 그리고 면목선 사업은 재추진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북선과 신림선의 경우 이미 지난 2010년 우선 협상 대상자가 지정돼 빠른 사업 추진이 가능하고 이들 지역은 경전철 건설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요구가 높아 수익성이 충분하다는 이유입니다. 경전철 민간투자사업 조속 추진 지원을 위한 특별위원회의 공석호 서울시 의원은 교통복지의 연장성 차원에서 경전철 사업은 추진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실효성은 있다고 봅니다. 이 경전철은 교통 사각지대에 있는 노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하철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고요. 교통복지 그런 부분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울시는 지난해 1월부터 수요 예측을 포함한 경전철의 사업 타당성 재검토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의정부시와 용인시 경전철의 실패가 되풀이되지 않을 수 있을지 발표를 앞둔 서울시 경전철 재추진 사업 내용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TBS 문성필입니다.